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소림사 사부입니다. 오늘 부광약품에 대해서 분석하겠습니다. 부광약품, 네, 소림사에서 라이브로 영상을 찍어 드렸는데 오늘 아니나 다를까 사 점 이팔 퍼센트 상승을 했다가 종가 이 점 육이 퍼센트 마무리를 했습니다. 부광약품은 소림사 라이브 방송에서 말씀드렸던 종목이고 지금 말씀드리고 한 이십 퍼센트 정도 상승을 했다가 아, 오늘도 좋은 그림을 만들었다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이 좀 구독, 좋아요 하시고 라이브 방송에 오셔도 좋은 종목들 공유해 드리고 힌트 드리니까 많이 입장하시면 좋겠습니다. 부광약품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제 오일선은 이렇게 떠 있긴 하지만 이제 그래도 그림이 나쁘지가 않습니다. 그림이 이쁘고요. 어, 지금 보유하고 계신 분들은 충분히 홀딩할 수가 있고, 뭐 칠천이백오십 원 정도 가격 줬을 때 매수하실 분들은 매수할 수가 있고, 손절을 잡는다면 한 칠천 원에서 손절을 잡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부광약품도 아직까지 세력이 가격을 잘 잡아주고 있는, 세력이 가격을 잘 잡아주고 있으면서, 어, 상승의 추세를 아직까지 유지하고 있고, 매물대가 여기가 뭐 두꺼운 저항대가 아니기 때문에 언제든지 급등을 시키면, 어, 힘을 좀만 쓰게 된다면은 뭐 구천 원대 이상도 올라갈 수 있는 그러한 종목은 맞습니다. 다만 시간이 문제인데 뭐 이런 식으로 흔들면서 뭐 이렇게 올라가느냐 아니면 바로 이렇게 상승을 하느냐의 문제입니다. 여기는, 어, 저항이 그렇게 많이 받는 자리가 아니기 때문에 언제든지 쏠 수가 있는 그러한 자리다고 말씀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. 자, 일봉상의 흐름도 너무 좋고 매매 동향을 봤을 때는 기관이 계속 팔고 있습니다. 기관 같은 경우에는 뭐 주가가 올라가기 전에도 계속 팔았기 때문에 딱히 뭐 영향이 없다 그렇게 보여지고, 급등을 만들었을 때 외국인들이 수급이 들어왔고 기관 말고는 개인과 외국인이 골고루 매수세를 유지하고 있다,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평선, 장기평선 무사히 안착을 하면서 위에 열려있는 이 년선까지도 이렇게 내려와 있습니다. 장기평선 이렇게 저항으로 이렇게 위치하고 있는데 어, 얘가 힘을 쓰면 여기 있는 이 년선도 찌르러 갈 수 있겠죠. 그래서 일단은 오일선의 흐름을 우리가 유심히 봐야 되겠다. 얘가 강한 종목이라면 오일선을 타고 가면서, 그죠? 이렇게 급등을 만들면서 갈 수가 있습니다. 한번 조정이 나온다면 이런 식으로 조정이 나오면서 십일선 딛고 올라갈 수도 있는데 지금의 흐름을 봤을 때는 바로 갈 수 있는 가능성이 있고, 어, 손절을 짧게 잡으실 분들 아까 말씀드렸던 가격대 칠천 원 손절 잡고 대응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뭐 추세가 좋고 아직까지 뭐 이렇다 할 안 좋은 그림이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, 어, 충분히 밑에서 잡으신 분들 어, 홀딩할 수가 있겠고, 위에 뭐 물려 계신 분들도 조금만 더 기다려 보는 게 좋지 않겠나. 어차피 지금 손실이기 때문에 예, 여기서 또 한번 털고 또 강하게 쏠 수 있기 때문에 지금 또 나가기에는 다소 아깝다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이 오늘 분석 내용 어, 참고하셔가지고 잘 대응하셔가지고 어, 좋은 결과 있으시길 바라겠습니다. 그리고 소림사 멤버십 단타방에 대해서 설명을 하겠습니다. 자, 일 년간 우리 회원분들 누적 수익 보십시오. 자, 오천만 원 수익.
자, 기간 수익 보시길 바라겠습니다. 삼억 천만 원 수익. 단타를 통해서도 이러한 수익을 올릴 수가 있는 이유는 당일 추천해서 당일 급등을 노리는 단타를 매일 드리기 때문입니다. 여러분들 단타를 통해서도 충분히 저러한 수익이 가능하다는 거 참고하시고, 아, 소림사와 함께 단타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 멤버십 열혈강호 가입하시고 이메일 보내주시면 초대 링크 보내드리겠습니다.